빠졌습니다. 오늘 제자들은 두 번 두려워합니다. 첫 번째 두려움은 무엇이었어요? 풍랑을 두려워했습니다. 너무 무서운 거예요. 뭐가 무섭습니까? 물에 빠져가요. 막 바가지로 물을 퍼내도 계속 배에 물이 닥치는 것입니다. 갈릴리 바다는 해수면보다 200m 아래에 있어요. 그리고 그 발에 헐몬산이 높이 솟아 있어요. 그래서 협곡에서 바람이 샥 밑으로 해서 바람이, 풍랑이 많이 부는 바다입니다. 그 바다의 어부들이고 베드로도 익숙한 어부입니다. 평소에 겪은 풍랑보다 더 강한 풍랑이 배에 몰아치는 거예요. 그래서 막 퍼내고 노를 젓고 난리를 쳐도 이게 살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까 무서워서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너무 무서워했어요. 예수님께서도 왜 무서워하냐 할 정도로 제자들은 무서움에 빠졌습니다. 죽음의 공포, 인간의 첫 번째 두려움입니다. 인간이 두려운 것이 뭐예요? 죽는 것이죠. 자연 환경, 세월, 시간, 건강, 몸이 약해지는 거 얼마나 두렵고 무섭습니까? 자연재해. 우리 아까 천둥을 치니까 우리 개가 놀라가지고 막 어디 숨을 데 없나 막 찾아서 의자 밑에 가서 막 덜덜 떠는 거예요. 우리 자연 앞에 우리는 얼마나 무섭습니까? 개만 무섭습니까? 지진이 나죠. 홍수 나죠. 정말 번개치죠. 덥죠. 홍수 나죠. 얼마나 자연 앞에 무력하고 연약합니다. 이게 죽음의 공포죠. 죽으면 먼지가 되어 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모든 인간의 공통된 주제요, 공통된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이번에 중국 전승절에 푸틴과 시진핑이 만났어요. 전 세계 가장 강력한 독재자. 지금 시진핑 몇 년째 중국을 다스리고 있는지 몰라요. 푸틴이 몇 년째 다스리고 있는지 모를 정도로 아주 대통령을 또 해먹고 또 해먹고 또 해먹고 전쟁 일으키고 난리 났습니다. 그런데 이 재밌는 거가 푸틴이 시진핑에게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생명공학이 끊임없이 발전을 하고 있다 하면서 인간의 장기는 계속해서 이식될 수 있고 오래 살수록 젊어지고 심지어 불멸에 이를 수 있다. 장기 매매가 중국에 <laughs> 많이 하고 있는데 중국을 디스하는 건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푸틴이. 여러분 다 뉴스에 나온 얘기예요. 그랬더니 이 시진핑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번 세계 인간이 150세까지 살 수 있을 것이라는 예측도 있다라고 응답을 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참 정말 최고 권력자요, 두려울 것 없이 전쟁도 일으키고 정말 난리를 치는 인간도 오래 살고 싶구나, 불멸하고 싶구나. 그 마음 본 바탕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보면서 야, 사람 별 수 없구나. 러시아, 중국 최고 권력자, 독재자도 불멸을 꿈꾸고 자기가 늙어가는 거, 자기가 좀 생명이 끝나가는 것을 무의식 중에라도 느끼고 그 독재자 나이 든 사람들이 모여서 불멸과 150세 얘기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인간은 그렇게 죽음이 두렵고 먼지처럼 사라지고 힘이 없어질까 두려워요. 트럼프가 이번에 우리 한국 사람들을 쇠사슬에 묶어가지고 추방하고 깡패짓을 했죠. 참 어떻게 이렇게 깡패짓을 하는가. 미국 피가 그렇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아프리카 원주민들을 수천만 명을 학살하고 죽이고 내쫓았으며 멕시코, 지금 캘리포니아 땅과 텍사스 전부 다 멕시코 땅 아닙니까? 그냥 쫓아버렸어요. 그냥 얼마 돈 주면서 받자고 하지도 않은데 빼앗아 버린 겁니다. 오랜 동안의 깡패 정서가 미국인들에게 있어요. 그들의 두려움이 뭡니까? 어게인, 다시 위대한 미국으로. 미국이 약해질까? 미국의 그 제조업이 해서 자기네들 가난한 나라 될까? 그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극우파가 돼가지고 전 세계에 깡패짓을 하면서 산다 그 말이에요. 저는 거기에 그 깊은 두려움, 미국인의 두려움, 우리가 영향력을 잃고 우리가 가난한 나라가 될까 하는 그 두려움이 지금 저렇게 깡패 같은 행동을 하는 거 있지 않나, 이걸 보게 됩니다. 인간의 두려움이죠. 오늘 풍랑 만난 제자들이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고자 물을 퍼내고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 근본적인 두려움이죠. 그래서 신을 찾을 때도 어떻게 찾습니까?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리 아니에요? <laughs> 저는 이 소리가 꼭 내 마음의 소리랑 똑같은 것 같아요. 인간의 내면의 소리가 뭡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나를 이렇게 내버려 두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 사랑하시면 내가 이렇게 가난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내가 이렇게 건강을 잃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이 풍랑이 왜 온단 말입니까? 이게 그 소리예요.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안 돌아봅니까? 하나님이 사랑하신다면서 왜 어려운 일을 겪게 하시냐 이 말입니다. 인간의 내면의 두려움이죠. 성공하시고 싶고 잘 되고 싶고 편안하고 싶고 높이 되고 싶고 힘을 얻고 싶고 건강 얻고 싶은 거예요.
내 소원을 이루어줘야 된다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로 보는 거예요. 그것이 내 두려움인 거예요. 내 성공이고 내 부귀고 내 평안함이며 내 불멸이며 내 두려움이에요. 전부 다 내 거잖아요. 그래서 두려운 거거든요. 사실은. 전부 다 내가 먼지가 될까 봐 두려워서 하나님 보고 지금 나의 두려움을 가져가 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원천적인 두려움, 먼지처럼 사라지는 두려움, 그 본질에는 누가 있습니까? 내가 있어요. 나를 의지하는 한, 내 자신을 바라보는 한 결코 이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죽음의 순간에도 내가 이렇게 먼지처럼 사라지나, 또 힘을 잃었을 때도 참 내가 이렇게 먼지같이 연약한 존재구나 하는 두려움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그 두려움을 꾸짖었습니다. 너무 재밌는 것은 두 번째 두려움이에요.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왜 무서워하느냐? 그거 바다 보고 잔잔하라, 고요하라 명령하니까 바다가 잔잔해졌어요. 그런데 성경에 오늘 너무 재밌는 것은요, 제자들이 두려워했대요. 첫 번째 두려움보다 더 두려워했대요. 죽음처럼 먼지처럼 사라지는 그것을 보고 두려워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믿음이 없느냐라고 믿음을 없음을 꾸짖었습니다. 여기서 핵심이 있어요. 우리가 예수를 왜 두려워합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왜 무서워합니까? 제자들이 왜 무서워했습니까? 예수님 누군지를 몰랐거든요. 예수님이 누군지를 몰랐기 때문에 두려워한 거예요. 왜 믿음이 없느냐, 믿음이 없느냐를 말할 때 우리는 뭘 따집니까? 믿음의 강도를 따져요. 아, 저 사람은 믿음이 참 좋아. 얼마나 신실한지 몰라. 신심이 굳건해. 하나님에 대해서 진심이야. 이렇게 말할 때 뭐죠? 믿음의 세기를 생각합니다. 그분이 얼마나 잘 믿었는가, 얼마나 성실하게 새벽 기도를 댕기는가, 얼마나 좀 직심스럽게 믿는 신앙의 세기를 가지고 우리는 믿음이 있다 없다를 결정합니다. 그게 우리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신실하다 그러면은 교회 출석도 잘하고 참 이렇게 신실하게 믿음에 예수님을 굳건하게 내가 얼마나 붙잡고 있는가가 믿음이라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너희가 왜 믿음이 없냐라고 꾸짖었을 때, 이 말씀을 갖다가 제자들이 믿음의 세기가 약해갖고 예수님께서 꾸짖었구나. 그러면 이 성경을 우리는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 버려요. 그러면 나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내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믿음은 없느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신앙의 핵심은 믿음의 대상인 예수님께 있다 그 말이에요. 믿음에 없느냐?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들의 마음에 없다 그 말이에요. 그게 믿음 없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세기를 내가 쥐고 있는 거예요. 두려움도 내가 쥐고 있습니다. 먼지가 되는 것도 내가 쥐고 있습니다. 내 성공도 내가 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도 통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뜻대로 내 성공을 이루어줘야 하나님이 사랑이라고 믿는 거예요. 여기에서 꾸짖는 거예요. 야, 그건 믿음 아니야. 하나님을 믿는 게 믿음이야. 얼마나 하나님을 신뢰할 만한가? 그거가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내가 낭떠러지에서 떨어지고 있는데 여기를 잡아라! 그러면 산다. 그러면 그걸 잡을 때 이게 썩었을까? 썩은 동아줄일까? 강한 동아줄일까? 그거잖아요. 이게 썩었는지 안 썩었는지. 나는 그냥 떨어지고 있어요. 그럼 잡아라 했을 때 이것을 잡으면 산다. 그게 믿음이라고요. 이게 얼마나 강한가? 이것이 나를 잡아줄 수 있는가? 이걸 나를 살릴 수 있는가? 그거라 말이에요. 물에 빠졌는데 보트를 던져줬다 그 말이에요. 내가 얼마나 절박하게 매달리는가? 내가 얼마나 위기에 빠졌는가? 내가 얼마나 정말 물을 많이 먹었는가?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트가 중요한 거예요. 구명보트를 잡아라. 그러면 구명보트가 나를 살릴 것이다 하고 잡는 것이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두려움과 믿음 없음을 꾸짖는 그 핵심이 뭡니까? 너가 예수를 믿었냐? 언제 나를 신뢰했느냐? 네 두려움을 신뢰하고 네 믿음의 세기를 신뢰하고 네 열심을 신뢰하고 네 성공을 신뢰하고 네 돈을 신뢰하지 않았느냐? 그 말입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 우리 자연의 힘, 풍랑, 죽음, 세월, 건강, 그것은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그건 사랑이 없어요. 그래서 믿을 수가 없어요. 지진에 무슨 사랑이 있어요? 풍랑에 무슨 사랑이 있어요? 태풍에 무슨 사랑이 있어요? 나이 들고 늙어가는데 무슨 사랑이 있습니까? 거기에 시간이, 자연이 사랑을 우리에게 줍니까? 병마가 우리를 사랑한 적이 있습니까? 사고가 우리를 사랑한 적이 있습니까? 저는 사고를 당해도 어떤 사랑도 깨닫지 못해요. 사고에는 사랑이 없어요. 지진에는 사랑이 없어요. 산불, 이제 내 아내 고향이 경상도 영주인데 거기를 가다 보니까 정말 산이 막 불탔는데 무섭더라고요.
새카매진 산. 산불에 무슨 사랑이 있어요? 아무런 사랑이 없어요. 풍랑에 무슨 사랑이 있어요? 아무런 사랑이 없어요. 거기에 두려움을 느끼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의 사랑 앞에서도 제자들은 두려웠다는 것은 뭐예요? 자기의 두려움과 자기의 살고 나자는 그런 마음은 신뢰했지만 여기 구명보트로 떨어져 있는 예수에 대한 지식, 예수님에 대한 믿음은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 없는 것을 꾸짖고 그리고 그 예수를 두려워했어요. 예수를 믿었다면 풍랑 중에서도 두려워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었기 때문이지. 하나님의 방법은요, 고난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무엇입니까? 때로 위험도 주십니다. 때로 먼지가 되게 하기도 하십니다. 그런데 진짜 먼지가 되는 건가요? 죽음으로 먼지로 끝나는 겁니까? 영광스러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영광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고난을 통하여 환난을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위대한 뜻이 있는 거예요. 왜요? 사랑이기 때문에. 자연은 사랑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사랑이 있습니다. 그래서 풍랑을 잔잔케 하실 것이고 우리가 먼지가 되어도 다시 일으켜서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 그 말입니다. 근데 제자들은 예수님 이 풍랑은 두려워하고 예수님도 무서워했어요. 풍랑이 잔잔해지니까 누기에 풍랑을 잔잔케 하나. 주님의 사랑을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기 마음의 두려움은 많이 받고 또 자연의 기적을 보고는 두려워했지만 예수님의 사랑 앞에는 응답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기에 나쁜 일을 허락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랑이시기에 사람에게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이시기에 그러하신 겁니다. 모든 것을 감찰하고 꿰뚫어 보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위대하고 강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을 멈추지 않고 주고 있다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이유가 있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풍랑이에요. 풍랑을 통해서 뭘 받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깨닫는 거예요. 요나와 비유밖에는 너에게 전할 것이 없다 그랬잖아요. 요나가 배를 타고 가잖아요. 근데 자요, 요나가. 예수님도 배를 타고 가는데 자. 근데 선원들이 요나를 깨워. 자는 자여 어찌 미냐.
그리고 요나를 바다에 던져지니까 풍랑이 잔잔해지고 선원들이 하나님께 예배하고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이 풍랑의 바다에 오늘 예수님께서 배에서 주무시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막 깨워요. 예수님, 우리가 죽게 된 걸 안 보라 봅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풍랑을 꾸짖고 잔잔하게 만드십니다. 궁극의 풍랑은 무엇입니까? 죽음과 죄악과 사망과 저주와 어려움들입니다. 그 풍랑의 바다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풍덩 빠지셨습니다. 그게 뭡니까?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의 바다에 풍덩 빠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어요. 그래서 요나의 비유밖에는 전할 게 없다는 예수님 말씀이 맞아요. 요나가 바다에 빠졌던 것처럼 예수께서 죽음의 바다에 빠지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하시는 나를 영원한 천국의 백성으로 삼으셨다 그 말이에요. 먼지가 되어 미비하게 날아가 버릴 존재처럼 연약한 나를 위하여 죽음의 바다에 빠지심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풍랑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다 그 말입니다. 그 하나님을 믿어라 그 말이에요. 세상 풍랑이 뭐냐? 그거 너가 먼지가 되는 거 중요한 거 아니다. 지진이 나든 환난이 오든 고난이 오든 내가 미비한 존재처럼 느껴지든 그것은 너 자신을 너무 주목하지 말고 나를 좀 봐. 믿음의 대상인 내가 너를 위해 죽음의 바다에 빠져서 너를 건져내서 사랑하셨다 그 말입니다. 제자들은 말합니다. 이게 누구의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누구긴 누구예요? 나를 사랑하셔서 죽음의 바다에 빠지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을 신뢰하는 것이 믿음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는 너무 내 자신의 처지에 따라 믿음을 결정해버려요. 내 믿음의 세기로 하나님을 결정해요. 아니라고요. 그냥 하나님이시기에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엘리엇이라고 유명한 그 에콰도르 선교 나가신 그분 남편을 잃고 그 식인종들에게 죽었잖아요. 그래서 그 아기를 데리고 그 식인종들에게 들어가서 선교를 해서 그 부족이 믿었는데 계속 선교를 한 것이 아니라 미국에 와서 또 이렇게 교수도 하고 가르침도 했어요. 그분이 그 많은 남편을 잃고 얼마나 고난을 많이 당하고 힘든 일을 많이 겪었어요. 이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이시기에 예배합니다.
하나님이시기에 섬깁니다. 그냥 하나님이시기에 기뻐합니다. 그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너무 아름다워요. 우리 어디서 하나님을 섬깁니까? 풍랑 잔잔하게 해줬으니까, 이번에 돈 벌게 해줬으니까, 이번에 건강 주셨으니까. 그건 내가 하나님을 통제하는 것이죠. 풍랑이 있어도 예수님 주무시고 계시니까 아이고 같이 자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가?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가 있겠지. 하나님이시기에 기뻐하는 겁니다. 하나님이시기에 섬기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어려움을 당하면 내 멘탈을 꾸짖어요. 나 이렇게 믿음이 약할까? 또 자신의 실력 없음을 너무 괴롭혀요. 그게 믿음인 줄 알아요. 아니라고요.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예수를 바라봅시다. 나를 고만 보고, 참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나를 고만 보고 내 멘탈과 내 처지와 내 상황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보자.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보자. 이 죽음의 파도를 잠잠케 하실 것이며 대신 풍랑 속으로 뛰어들어가 나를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 우리는 사는 것이며 그 믿음의 대상 예수로 만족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먼지로 안 끝나요. 여러분, 먼지처럼 나약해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더 이상 풍랑에 삼키는 존재가 아닙니다. 찬송가 중에 검은 구름 덮이고 광풍 일어도 예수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네. 예수 내 친구 날 버리지 않네. 온 천지는 변해도 날 버리지 않네. 세상 풍랑 가운데 사는 우리 자신들, 초라해지고 먼지처럼 나약해질 때가 어디 한두 번입니까? 예수 나의 힘되니 겁낼 것 없습니다. 이 풍랑을 잔잔케 하시고 이 풍랑 속으로 뛰어드신 예수 그리스도로 힘을 얻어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이 풍랑에서 예수 사랑으로 승리케 하시고 내 자신의 멘탈도 내 자신의 상황도 나의 초라함도 위대함도 두려움도 보지 않고 예수만 바라보는 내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내가 죽음의 파도를 잠잠케 하실 예수만 바라보게 하시고 죽음의 풍랑으로 뛰어들어서 나에게 완전한 자유와 복음과 행복을 주신 예수로 만족한 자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이기 때문에 사랑하고 예수님 그 자체를 기뻐하며 예수님 그 자체로 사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세상에 두려워하고 염려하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만족하는 내가 되도록 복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합니다. 주님, 나와 동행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